네, 안녕하세요. 10시 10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밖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제가 손님 한 명 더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다깐다님.
안녕하세요, 다깐다라고 합니다.
아니, 목소리가 왜 그 기음이 섞여 있죠?
<laughs> 이래야 자신감이 좀 생겨요.
자, 오늘 <laughs> 제가 특별하게 이 다깐다님의 이 오토바이를 갖고 왔는데 이 오토바이 소개 좀 해주시죠.
<laughs> 네. 아, 이거는 두카티 스크램블러고요.
스크램블러.
네, 스크램블러라는.
그 계란 스크램블러, 그 스크램블러인가요?
그건 스크램블 에그 그거고요. 예, 요리하시잖아요.
아, 네. 아, <laughs> 저 잔재미 잔잔바리 싹 들어가는 거니까.
잔잔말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니, 근데 네.
이러니까 사람들이 존나 사람들이 계속 킹 받는다 킹 받는다 이러면서 놀리죠.
아직 이거에 킹 받을 정도는 아니고 면역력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2차까지 맞았어요.
와, 와,
이렇게 킹 받는 면역력을 미인이라고 했는데 <laughs> 절어버리잖아.
유저분,
<laughs> 갑자기 애드립을 쑥 들어가면 절어버린다고.
아니 유저분들이 진짜 놀릴만 하네요.
네. 아니 그 유저라는 단어가 언제적 그 단어입니까?
죄송한데. <laughs> 아니 구독자들이 진짜 쥐잡듯이 잡을만 하네요.
아, 구독자분들이. 네.
저도 자주 보거든요.
아, 고맙습니다.
서로 물어뜯던데.
아, 서로 킹받게 하니까. 아니, 근데 제가 두카티, 저도 오토바이 좋아하는데 이 두카티가 이런 거 말고 좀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좀 이렇게 타는 그런 오토바이 아닌가요?
아, 네. 아, 그런 R차 종류의 레플리카 종류도 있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뭐 파니갈리?
네네.
그 뭐 그런 제원들이 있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저는 쫄보잖아요. <laughs> 아시다시피 겁이 많아서.
아, 그래서 겁이 많으시잖아요. 아니, 겁이 많은 것 치고 너무 큰 거 탄 거 아니에요? 이게, 네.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는 그 버킷리스트 개념으로 해가지고 지른 거기 때문에 이제 곧 <laughs> 네, 40 넘고 노쇠해지면 바로 이제 오토바이 안 타고 안전한 차로 다 옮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마흔이시죠? 네. 아니, 근데 이제 그러니까 궁금해서 이제 그런 이제 심리시군요. 왜냐면은 이 정도가 이게 사실 차가 이게 얼마죠?
이게 1400, 400에서 500 정도 사이.
한 1,500 정도네요. 그러면은 뭐 세금하고 뭐 하면은 뭐 1,500 정도 할 텐데, 아니 사실 1,500이면은 경차 뭐 중고나 아니면 뭐 사고도 오토바이 한 대 덮어볼 수 있는 건데, 제가 그 우리 닭간다님을 여태까지 오래 봤는데 오토바이만 주구장창 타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1500 썼죠. 네.
오토바이만. 여태까지 오토바이 몇 대를 소유하셨죠?
아, 뭐 여러 대를 탔죠. 근데 125cc를 여러 개를 타봤고, 근데 그렇게 탄 이유는 효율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원래 극한의 효율충이라서.
그렇죠. 아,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머리 안 자르시는 것도 이제 그 돈이 아까워서, <laughs> 돈이 아까워서.
돈이 아까워서 지금 <laughs> 코로나 시대에 와서서 굳이 취업할 것도 아니고 캐릭터도 겸사 생기니까 안 자르는데, 일이 많아지면 깔끔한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하시지만.
<laughs> 아, 아니, 그 MBTI 인사이드에서도 너무 이게 그 조선시대에 혼자 마냥 계속 머리를 막 따시더라고요.
네. 야, 잡았다. 너지.
네.
너가 조선시대 사람.
아, 그래요? 그런 사람 있었어요?
네.
저 같은 사람이 있구나.
누가 시대 역행해서 여기 참여한 사람이 있네요라고 너였지.
저 같은 사람이 또 있군요.
조선시대 사람을 데려다 놨네.
아니, 근데 두카티가 사실 뭐 이제 뭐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할 텐데, 오토바이 끝판으로 간다고 하면 우리가 정말 유명한 이제 할리라든지 뭐 트라이앵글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두카티를 선택하신 이유가 또 있을 건데, 만약 1,500만 원대면은 사실 다른 선택지도 많을 건데
뭐, 그쵸. 네. 할리 같은 경우에는 아니요.
너무 많아서 혹시?
너무 좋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솔직히.
너무 좋았는데. 아니, 1,500만 원대짜리도 초반 입문용이 좀 있을 건데?
근데 800cc 같은 경우를 타라고 했어요. 초반에 이제
800, 8, 우리가 아는 그 883 막 이런 거 말씀하시는.
883으로 800cc 이상 되는 거서부터 이제 타야지 타는 맛이 있다라고 조언을 받았기 때문에.
아하, 네. 네. 네.
그리고 그랬었을 때 그 할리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으로부터 시작하거든요.
와, 2천만 원.
네, 그래서 500만 원에 더 뻥 튀겨야 되잖아요.
네. 아니, 근데 인생에 한 번 건다며요.
그래서
그럼 500만 원 정도는 좀 더 거셔도 되는 거 아니야?
더 안 걸리더라고요. <laughs> 더 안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네.
근데 이것도 저한테 큰 소비잖아요. 왜냐면 저를 아시잖아요. 제가 원래 허튼 돈을 안 쓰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1,500만 원이 다른 사람들이 엄청 큰 소비예요, 사실은.
네. 네. 근데 저도 원래 그렇게 막 생각 없이 지출하는 사람은 아닌데.
아, 누가 생각 없이 지출합니까? 아, 저 말씀하신 건가요?
네, 당신이요.
아, <laughs> 네.
잠시만요. <laughs> 대한민국에서 누가 이거, 저 몇 걸음 걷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동차가 원래 한 세네 걸음 걸으면은 저기 <laughs> 운전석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요.
아, 그래요? 아니, 서로 지금 고프로 들고 계속 이야기했는데, 아, 저는 이거 찍고 싶은데 이거 찍으세요. 예, 찍으세요.
아, 우선 한번 쓰니까 이 차잖아요.
상관없습니다. 네네, 한번 찍어주세요. 네, 이 차입니다. 네.
이렇게 이게 합리적인 소비인가요? 저는
이게는 정말 합리적이지 못한 소비죠. 저 연비가 몇인가요, 저거?
저것도 미친놈이라서 쟤도 리터당 10km인데 오토바이 치고는 되게 안 좋은 거죠.
아, 그래요? 얘는 연비가 진짜 안 좋네요.
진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저런 큰 소비 하는 거예요.
큰 소비 하시는데? <laughs>
저도 큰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이나 나나 지금 서로를 지금 욕하면서 찍는 거야.
아, 큰 소비 하지. 저는 지금 고급유로 3, 4 들어가요. 연비가. 리터당.
고급유를 써요, 또 심지어.
고급유 써야 돼요. 고급유 써야 돼요.
저도 고급유 넣다가 야, 됐다. 네가 무슨 고급유냐 이러면서.
근데 고급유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차이가 나진 않잖아요. 그 가격이 사실은.
그쵸, 그쵸. 근데 계속 이게 저는 예, 번호판 노출해도 상관없어요.
이거 번호판 노출해도 됩니까? 네네네.
저도 편하게 노출할게요.
네네네, 노출하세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에스컬레이드예요.
아, 그럼 사람들이 알아보는구나.
지나가면은 인사해 주시거든요. 네, 인사해 주시고.
오케이. 저도 번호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또.
오! 아니, 왜 또, 제가 뻔히 강남 안 사는 거 아는데, 왜 또 강남, 8080.
<laughs> 일할 때 강남이었어가지고 이거 샀었을 때
근데 번호 되게 좋다. 어? 타!
타요. 심지어 타예요.
타 8080.
네?
<laughs> 8080.
이래서 사람들이 쥐잡듯이 잡는구나, 저를.
아, 아니, 이게 뭡니까, 이거는?
아, 누가 이거 잠깐 밖에 세워놨는데 페인트 튀기고서 사과도 없이 그냥 가셨어요.
페인트가 묻었네? 아, 그래요?
그래서 좀 몇 군데 튀긴 게 있어서 잡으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뭐 이것도 다 페인트.
이게 얼마짜리인데? 와. 네. 그렇게 하지 않았다. 아니, 근데 기름통이 왜 이렇게 커?
이게 지금 리터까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몇 리터요? 얼마 들어가요?
하면은 한 14,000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14,000원? 근데 그렇게 막 들어가진 않네.
네.
제가 베스파 타는데 10,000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냥 휘발유가. 그러면 한 8리터 정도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뭐 더 커 보이는데?
아니, 한 100km 타면 노란불 들어오니까 내가 봤었을 때 한 10리터는 넘을 거야.
와.
그래도 10리터는 넘고,
와. 아니 왜 이렇게 차가 커 보이지?
확실히 뚱뚱한데 이 맛이 있어요. 타는 맛이 있어요, 확실히.
아니 이게 단기통인가요? 보니까 단기통, 아니 투기통인가?
이게 2기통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는 거죠 지금 보니까.
2기통. 네네네. 그래서 빠당빠당빠당 이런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그래서 할리를 타고 싶었는데 할리의 그 2기통 그 말 타는 느낌이 되게 그게 굉장히 끌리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트라이엄프랑 막 생각해 봤어요.
아, 네. 두두두두두두두두 이 소리요?
저도 이것저것 봤는데
아, 저는 트라이엄프 쪽이 엄청 끌리더라고.
아, 이쁘긴 이쁜데 그렇게 클래식하게 모던하게 항상 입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스포티하게 이렇게 반바지 입고도 막 타고 막 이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같이 탔던 동생들이 반스 애들이었는데 반스에 다니는 직원 애들이었는데 걔네들이 크루를 이렇게 타니까 아, 같이 맞춰서 타자 형 이렇게 돼서 저도 모르게 그냥 조금 네네 반스를 좋아해가지고 또 저도 직원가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 네네네. 아하. 아, 심지어 반스 신발 오늘 또 신고 오셨네요? 아, 직원가 많이 받으셨고. 직원가 제가 알기로는 50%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ABC 또 지인들이 프락치들이 몇 명 있어갖고 좀 정확히 잘 알고 있거든요.
<laughs> 당신은 모르는 게 없네요.
좀 모르는 게 없어. 호사가기 때문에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당신 국정원이죠.
아, 아니요, 그 정도 까면 안 되는데 국정원에서 심어놓은 게 민간인 프락치죠.
<laughs> 아, 다달이 한 5만 원씩 받으시고 활동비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이게 보면 이게 툭 튀어나온 거예요. 이게 보니까 엔진 가드라고 이게 좀 스크래치 안 나는 약간 그런 역할을 하는 애군요.
맞아, 맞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tandem 할 때 이제 시트 올리는 거고, 여기가 발 쉬는 데고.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이게 보면은 머플러가 좀 숏이네요. 짧네요. 원래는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요건 좀 짧네요.
짧아요, 짧아. 네,
이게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이유는요 모르겠어요.
아, 지금 모르는 분들 지금 생각하고 있죠. 원래 디자인 나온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뭐라도 디자인이 이렇게 나왔고, 아, 이게 1100cc짜리도 있거든요. 같은 라인에.
아, 네네. 같은 라인에.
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있던 거 위쪽으로 좀 더 빠졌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런 형태의 오토바이를 뭐라고 하죠?
이게 네오키드 스타일이죠.
네오키드.
네오키드 스타일로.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사실은 스쿠터랑 같이 병행하면 제일 좋은 게 수납 공간이 없어요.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없으니까 사실은 뭐 할 때 항상 가방을 메고 다닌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왜냐면 지금 헬멧도 사실 지금 둘 데가 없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또 헬멧 갖고 뒤에 누구 태워야 되는데 그 여분의 그 공간이 없으니까 답답하긴 해요.
그리고 네. 네. 그렇죠. 만약에 헬멧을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베스파가 있으니까 트렁크가 있고 그다음에 시트 아래 또 트렁크가 있으니까 사실 그 다른 분 뭐 tandem만 할 때 한 명의 헬멧을 항상 들고 있는 게 편한데 이거는 사실은 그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공식적으로 얘기하는데 팔까 생각 중이니까 네, 좋은 가격에 주실 분들.
아, 그래요? 아, 근데 여기서 벌써 250이 깎였어요.
아, 이거 <laughs> 잘, 이거 엄마 매니큐어 아세톤으로 지워가지고 팔 거니까 모른 척 해주세요.
이게 지금 250 정도가 깎였어요. 아, 알겠습니다.
당신 구독자한테는 안 팔아야겠다.
아, 우리 구독자들은 없어요. 우리는 주차장 지하만 원하는데 너무 너무 지상으로 오면은 <laughs> 그렇지.
두더지야 뭐야? 다들 왜 자꾸 어디 가주세요 가주세요라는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해?
<laughs> 나 이렇게 초대 많이 받고 산 적이 처음인데 살면서 이렇게 초대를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아니, 이 차를 어떻게 거기 아니야, 대단하다 진짜.
그렇죠. 야, 이게 좀 보니까 다깐다 채널에서 다깐다와 10시 10분이 콜라보가 돼서 사실 지상만 다니시는데 제가 오늘 지하로 부르려다가 오늘 햇빛 좀 보고 싶어서 사실 거의 뱀파이어급이거든요. 가루 마냥 사라지는데, 아니 근데 이게 이태리제인데 이태리에 대한 약간 불신이 제가 좀 있어요.
미친. 네.
자, 그러니까 미적인 건 이쁘다.
아, 그런 거에 대한.
그래, 뭐 람보르기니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미적인 거 이쁜데 잔고장이 심하고 한번 고장 나면 돈이 많이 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차주로서.
이게 그런 얘기가 있죠. 일본 명차들이 있잖아요.
아, 일본 또 많이 타보셨잖아요.
오토바이에 혼다.
저도 많이 타봤고 진짜 최고죠.
네. 확실히 잔고장도 없고, 근데 타는 맛이 없다. 근데 그쪽은 디자인 할 때부터 내구성부터 생각하고서 시작을 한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다음에 거기는 완전 100% 실용성.
그쵸. 근데 이탈리아 이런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부터 <laughs> 생각하고 우선 때려본대요.
실용성. 네.
그래서 해놓고 거기에다 넣어버리니까 확실히 세계관이 달라요.
디자인을 해놓고 그 다음에 넣어버리는 생각이 다르구나, 우리랑.
그래서 네, 그렇게 들었어요.
아니 근데 오피셜 그거 확실한 거예요?
오토바이 좋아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 네, 건너 건너 들어서.
아, 건너 건너 들어오셨군요. 이태리 대사관 공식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지금?
아, 논문이 없어요 아직. 그거 논문 없으니까 알아서 걸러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논문이 없어요. 아니 왜 그런 얘기 하실 때 하늘을 자꾸 보시는 거예요?
<laughs> 저 살짝 <laughs> 외사시가 있어서 눈이 저쪽으로 가긴 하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본인은 편한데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좀 나이도 있으시고 이제 만나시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뭐 친구를 만날 때 사실은 이제 겨울에
네. 그쵸. 네. 걱정 많이 하죠.
아니 뭐 그것도 있지만은 겨울에 여자친구를 태운다든지 이럴 때 많이 불편하잖아요.
네. 아, 그거에 대한 걱정은 또 없는 게 우선 여자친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우선 이기적으로 살고 있고요.
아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없는데
네. 저번 아까 전에도 얘기했는데 그걸 꼭 집어가지고 이거 담겠다 이런 느낌으로.
우리면 왜냐면 구독자분들 킹 같이 받아서 킹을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제가 아까 킹 받았거든요.
네.
이거를 사실 태극권 마냥 다시 돌려서 다시 여기 킹을 넘겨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줘보시겠어요?
<laughs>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넘겨줘야 되니까 이걸 다른 분들한테 꼭 푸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준다고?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서 이 차의 이 800cc 정도 되는 이 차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 수가 있을까요?
네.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아니요, 농담이에요.
없어요? 아, 좀 더, 5000km 정도 타신 거네. 5700 정도.
네, 많이 안 탔어요. 이게 저도 왜냐면은 석재님 말씀대로 이제 10시 10분님 말씀대로 오토바이가 한 대 더 있었어요.
사신 지는 뭐 한 작년에 사셨다고 하셨으니까. 네. 네. 네네.
야마하 걸로 해가지고 트리시티 그 안전한 거 바퀴 세 발 달리는 거 그거를 타고 다니다가 이제 어떤 거 저는 만족도 크거든요.
아, 세발 자전거. 세발 자전거. 아, 나 그것도 되게 궁금한데. 그거 어때요, 그거 트리시티? 그러니까 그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게 막 진짜.
그것도 125가 있고 300cc인가? 그게 두 개가 있던데.
아, 그래요? 300cc까지는 모르겠는데 125로 탔어요 저는.
125.
근데 확실히 안정감이 더 좋아요. 근데 둔하긴 하죠.
그렇지.
바퀴가 하나 더 있었으니까.
그렇지.
근데
근데 사실 그거 탈 바에는 트위지 타지 않나요?
아, 트위 차 좋아하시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오토바이에 그 주차할 수 있는 아무 데서나 이제 잠깐 대놓고 간편한 그 주차할 수 있는 그 매력도가 있어서 125cc가 짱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토바이를 계속 고집한 것 같아요.
<laughs> 그쵸, 그쵸. 간편하고. 사실 서울에서는 오토바이가 정말. 예.
만약에 제가 지방을 갔었으면 저는 차를 샀겠지만 그게 아니라 서울권에서 살다 보니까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들어볼게요. 이렇게 해도 한 손에 바로 걸려버리네요.
네네, 요걸로 그냥 버텨서.
원래는 그냥 이거 브레이크를 잡고 눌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이제 저거 리터로 정도 되면 이제 바로 버튼이 있어요. 시동 버튼이 있어서 그냥 N단 놓고서 해주시면 돼요.
N단을 놓아야지 시동이 걸려요?
네네, 아니요, 그냥 일단에도 시동이 걸리는데 그때는 아마 클러치를 잡았나 모르겠어요.
1단 해서도 시동이 걸리고. 와.
이제 몸에서 자동으로 익혀가니까 그냥 눌러 1단에서 잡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분 목덜미도 이렇게 키스할 때 이렇게 잡아버리신다고.
네네네, 안 잡아온 지 오래됐는데 자동으로 이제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냥 날 죽여!
<laughs> 자, 그래서 와, 이 엔진 소리가 기가 막힌데, 그럼 우리가 한번, 어머머머, 왜 흔들려 이거?
몰라요.